예, 반갑습니다. 이번에 배울 노래는 돌아가는 삼각지고요. 이 노래는 이인선 선생님 작사, 배상태 선생님 작곡, 유명하신 배우 선생님의 노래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예, 배우 선생님은 아주 대단한 노래를 많이 부르셨죠. 자, 그러면은 일단 곡이 나오면 제일 처음에 관심 갖는 게 조라고 말씀드렸죠. 조. 곡의 제일 꼭대기에 보면 샤프레 이런 게 붙어 있죠. 조표가 아무것도 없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C 혹은 A 마이너고요. 이 관계가 나란한 조라고 말씀드렸죠. 구별하는 법은 곡의 노래가 끝나는 부분에 보면 도로 끝나면 C 키고요. A, 라로 끝나면 A 마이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예, 이 곡은 조가 그러니까 현재 C죠, C. 예, 조를 정리하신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리듬은 원래는 트로트 곡인데 성인분들이 디스코풍을 좋아해가지고 디스코풍으로 정리할 거예요. 디스코는 잘 아실 테니까 한번 틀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제가 드럼 레슨도 하는데 성인들이 제일 처음에 오셔갖고 디스코에 관심을 가지세요. 관심이 이제 디스코가 좀 배우기도 쉽고 그런 거랑 똑같은 건데, 예, 디스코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조는 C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곡에 대한 스케일을 공부할 건데, 스케일은 왜 공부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 스케일 가지고 이 곡을 작곡한 거니까 이 스케일 운지랑 거기 나오는 파생되는 코드를 정리하셔야, 예, 곡을 잘 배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C장조 스케일은 많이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먼저 네 박자 치고 두 박자 치고 한 박자 치고 반 박자 치고 최하로 이거라도 하셔야 돼요. 운지는 1, 2, 3, 1, 2, 3, 1, 2, 3, 4, 5, 5, 4, 3, 2, 1, 3, 2, 1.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데, 자, 먼저 이 카운트에 맞춰서 반드시 발을 굴르시고, 발을 왜 굴르냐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박에다가, 이 발 구르는 박에다가 리듬을 쪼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힘드시더라도 발을 뒤꿈치로 앞꿈치로 굴르면은 좀 앞이 당겨서 그래요. 자, 그러면 네 박자씩 쳐볼까요? 하나, 둘, 시작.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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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거꾸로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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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자, 네 박자 쳤죠. 그러니까 5음표를 치신 거고, 이번엔 2분음표 두 박자 칠게요. 둘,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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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도. 이번에 한 박자씩 4분음표죠. 둘, 셋, 넷. 이번에는 어떻게 돼요? 반 박자를 하는 거죠. 8분음표. 한 박자에 두 개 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좀 어려워하시죠. 하나, 둘, 시작. 이렇게 정리하시면 스케일이 정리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코드를 정리할 건데 코드는 별게 아니고요. 지금 치신 스케일에다가 3개씩 혹은 4개씩 혹은 5개씩 이렇게 쌓는 걸 말하는 거예요. 3개 쌓으면 3화음이에요. 보통 저기 우리 같은 저기 초심자분들 입장에서는 거의 3화음을 사용하시는 거니까 dominant 코드를 빼고, 그러니까 C 장조에서는 C 3개씩 쌓죠. D 마이너 3개씩 쌓죠. E 마이너, F, G, A 마이너, B diminish, 그 다음에 C, 이렇게 이 장조 음계에서 이 diatonic 음계에서 나오는 음계를 가지고 작곡을 하는 건데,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는 트로트 장르나 성인들 저 가요 저기 중에는 이 정도면 해결이 되니까, 우선 이 C장조 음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코드가 있어요. 주요 삼화음이라고 그러죠. 1도, 4도, 5도예요. 첫 번째 음, 네 번째, 다섯 번째. 학교 다닐 때 배웠어요. 으뜸화음, 덕음, 딸림화음, 딸림화음. 자, 그러니까 주요 삼화음은 C, F, G. 근데 5도 코드에서는 7 코드가 있어요. 그 이유는 따지지 마시고 그렇게 그냥 5도 코드는 7 코드를 사용한다. dominant 코드라 이렇게 기억하시고, 이 세 개가만 갖고도 물론 노래가 되지만 여기에 덧붙여서 아까 난 음계 저기 코드 중에서 세 개를 더 많이 쓰는 코드, 세 개를 쓰는 또 코드들이 있어요. 마이너성 코드죠. 이 코드들을 부삼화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C에서 나라는 조가 A 마이너죠. 여기서 A 마이너, D 마이너, E 마이너. 이게 부삼화음이에요.
A 마이너, D 마이너, E 마이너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이렇게 코드가 정리됐으면 이제 왼손으로 코드를 눌러야 되죠. 전자올겐은 코드를 왼손으로 누르고 오른손으로 멜로 치는 그런 그 포맷을 갖고 있으니까. 자, 코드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정식 코드 그리고 약식 코드가 있어요. 약식 코드는 자동 건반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자, 정식 코드는 뭐냐면 말 그대로 다 누르는 거예요. C죠, 도미솔. F가 아까 이렇게 배웠는데 이렇게 많이 뛰어가기 때문에 근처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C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 뭐를 먼저 잡았냐에 따라서 폼이 변해요. 자, 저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걸 설명드릴게요. C, F 자리 바꿈형의 도파라가 되고 G7은 레, 파, 솔, C. 자, C, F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G7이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우시면 약식 코드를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C, F, G7 이렇게 되는 거죠. C, F, G7 이렇게 잡아도 되고, 물론 정식 코드 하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부삼화음은 A 마이너, 도미라, 도미라 이거 자리 바꿈형이에요. 그 다음에 D 마이너는 기본 폼이죠. 기본형 D 마이너, E 마이너도 기본형. 그러니까 기본 주요 삼화음 C, F, G7, 부삼화음 A 마이너, D 마이너, E 마이너 이것만 정리하시면 성인들 기준으로 웬만한 곡은 다 할 수 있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손이 잘 안 움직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식 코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일반 피아노 같은 데서는 안 되는 거고요. 전자올겐 자동 반주가 가능한 악기만 되는 거예요. 자, C 코드는 도만 누르시면 되고 F는 파만 누르시면 되고 G7은 파하고 솔만 누르시면 되고, 자, 이게 주요 삼화음 정리됐죠. 부삼화음은 A 마이너는 라하고 라 플랫, D 마이너는 레하고 레 플랫, E 마이너는 미하고 미 플랫 이렇게 누르시면 정리가 돼요. 예, 코드는 이렇게 다 말씀드렸고, 자, 코드랑 기본사항을 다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뭘 관심을 가져야 되냐면 곡에는 박자라는 게 있어요. 소위 말하는 리듬이죠. 음악에 3대 요소가 있어요. 멜로디, 우리나라 말로 가락이라고 그러죠. 가락. 우리가 매일 노래 부르는 게 멜로디예요. 삼각지 로타리에 이렇게 부르는 게 멜로디예요. 근데 멜로디를 그냥 부르는 게 아니고 어떤 정해진 박자 안에서 시가라 그러죠. 부르죠. 그게 뭐 박이라 그러는데 성인들이 이거 박자를 굉장히 어려워하셔요. 성인들을 가르칠 때 보면 박자가 제일 힘들게 가르치기가. 그러니까 박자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화음이에요. 그러니까 멜로디, 그 다음에 박자 혹은 리듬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코드, 화성이죠. 세 가지 경우인데 특히 이 부분에서 박자를 유의하셔야 되는데, 박자를 읽을 건데 딴 하고 읽어서 따, 딴 이렇게 읽어도 상관이 없고요. 둘 읽어도 상관이 없어요. 발음은 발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발 카운트에 박자를 잘 쪼개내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연습하는 게. 자, 그러면 120 카운트에 맞춰서 제가 리듬 읽어볼게요. 저는 둘 읽을게요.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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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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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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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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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예, 저 뒷부분에 나오는 건데 obbligat가 껴있는 게 있는데 obbligat는 빼고 그냥 멜로디만 쭉 끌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본인의 능력에 따라 하는 거니까 obbligat는 빼셔도 되고 능력이 되시면 하시면 돼요. 리듬은 꼭 제가 말한 거를 하시고, 제가 말하는 게 도통 이해가 안 되시면은 제 강의 중에서 박자 공부 강의들이 23강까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걸 미리 예습하셔야 돼요. 제가 말한 게 이해가 안 되시면. 자, 박자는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제 음악이라는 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박자에 그 음을 누르는 거예요. 우리가 도, 레, 미 뭐 이렇게 음들이 있죠. 예, 그걸 누르는 건데 박자에 맞춰서 누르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성인들이 어려워하는 게 운지를 어려워하시죠. 운지를 제가 썼는데 이건 답은 아니에요. 다만 초심자들 위주로 썼는데 제가 칠 때는 물론 이렇게 다르게 칠 거예요 아마. 자, 운지를 천천히 처음 네 줄을 천천히 박자 무시하고 쳐드릴게요. 제일 처음 1번이죠. 5번이죠. 3번을 쳤는데 그 다음 손가락 번호가 다시 3번이 나오죠. 이때는 이 미를 치면서 손이 새끼손가락이 미리 여기에 와 있어야 돼요. 5번 손가락이 이렇게 와 있어 갖고 준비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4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손을 이렇게 쫙 앞으로 밀쳐서 솔, 미, 레, 미, 도 이렇게 하시고 한 박자 쉬고, 이거는 4분의 2박자가 곡인데 디스코를 하게 되면 박자가 늘어나요. 반 박자가 한 박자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손 위로 올리시고 밑으로 넣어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오브리카토죠. 그 다음에 1번으로 밑으로 넣고 그 다음에 4번으로 왜 그냥 이렇게 치지 않고 이렇게 치냐면 그 다음 음을 고려한 거예요. 그 다음 음이 미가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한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운지는 이렇게 정리하시고, 박자도 정리됐으면 이제 치면 그만인데, 그 전 단계에 시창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성악하시는 분들 성가대 같은 데서 많이 하는 건데, 시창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은 무슨 악기가 하더라도 훨씬 더 빨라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남성분보다, 남성 성인들보다 악기를 빨리 배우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박대로 음을 읽어낼 수 있다면 그거 시창이라고 그러죠. 훨씬 더 유리한 건데 한번 연습하실 분들은 하시고, 첫음은 도 이렇게 잡으시고 리듬 박스 트시고, 이걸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고 음을 박자에 맞춰 읽는 거예요. 도레미솔 미레 도라 솔 미라 솔 도라 도라 솔 미 솔 미 레 미 도 미 레 도라 도 도 도 도 레 미 솔 라 솔 솔 솔 솔 라 솔 솔 미 솔 라 도 미 레 도 레 셋 넷 레 미 레 도 레 레. 자, 이 방식은 제가 창안한 게 아니고 일반 대학교 과정에 가면 1학년 과정에 음대 과정에 시창 청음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1학년 때 배우는 거겠죠. 그러니까 하실 분은 하시고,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당연히 노래도 금방 배우겠죠. 왜 그러냐면 지금 한 거 제가 음으로 읽은 거 대신에 가사만 넣으면 노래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실 분은 하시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자기가 모르는 노래, 이미 여러분들은 돌아가는 삼각지를 아시기 때문에 하시려고 그러는 거고, 자기가 모르는 노래가 소위 말하는 초견이라고 하죠. 이 초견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 판단에 맞춰서 하실 분은 저처럼 하시면 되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네 줄이 정리가 됐는데, 그 다음에 네 줄이 정리가 됐으니까 제가 그 부분을 120 정도 템포로, 제가 마지막 부분에는 제 연주를 올릴 건데 그건 140을 할 거예요. 그건 연주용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네 줄을 한번 제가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제가 이 악보 쓴 손가락대로 치지는 않았을지 모르겠는데 저도 오랜 연주생활을 통해서 가는 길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네 줄을 똑같은 식으로 연습할 거야. 조금 아까 한 것처럼 똑같은 과정을 연습할 거예요. 먼저 뭐를 해야 돼요? 리듬을 읽어야 되죠. 음을, 아니 리듬 그 박자 길이를 읽을 거예요. 두로 읽을게요. 17부터 네 줄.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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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읒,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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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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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읒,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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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읒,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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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하시면 리듬 읽어주신 거고, 마찬가지로 시창 연습을 하실 분들은 첫음을 잡고 미죠, 미 이거죠. 자, 해볼게요. 미, 레, 도, 라, 도, 라, 솔, 미, 솔, 라, 도, 라, 솔, 라, 라, 도, 레, 미, 레, 도, 라, 도, 미, 레, 도, 라, 도, 도, 레, 미, 레, 도, 레, 미, 솔, 라, 도, 솔, 도, 레, 미, 레, 미, 레, 도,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미. 자, 이렇게 하시면 예, 시창까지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운지를 봐드릴게요. 운지 17번 마디부터 음을 정해드릴게요. 손가락 번호. 그 다음에 7 손가락이 3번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면 불편하니까 이 부분에서 손을 이렇게 미리 요 도 자리를 이렇게 5번으로 대체해 주셔야 돼요. 그게 연습을 해야 되죠. 이렇게 5번으로 대체해 주고 3, 5, 3, 2. 그 다음에 그리고 한 박자 쉬고 그리고 그 다음에 2번으로 으, 여기 5번하고 4번이 많이 등장했죠. 예, 30마디 보시면 미, 그 다음에 레, 미, 레 4, 5, 4, 3, 4 했는데 이게 안 되시는 분이 꽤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4번, 5번 손가락이 잘 안 돌아가실 거예요. 그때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절충하는 수밖에 없어요. 5번하고 4번을 연습해 놓으셔야 빠른 폴카 같은 연주곡이 가능해져요. 손가락 3개만 가지고는 그런 곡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제가 한 거를 그대로 하실 분은 연습해서 하시고, 어려움이신 분은 자기 그 스타일하고 이 악보랑 잘 절충해서 연주를 연습하시면 되겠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면 요 네 줄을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하시고 곡 중간에 보시면 소위 말하는 플립이라는 테크닉 있죠. 음을 치고서 다시 한 음 올렸다가 다시 제자리로 올라가는 거. 트로트에서 굉장히 꽃이죠, 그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17번 마디 보시면 미 다음에 레가 있죠. 악보상으로는 이 부분을 미 이렇게 하는 게 그 플립 테크닉인데, 캬바레에서는 이걸 보고 선배들은 간지라고 말씀하시는 선배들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26번 마디네 레 미 레 할 때 레 자리, 그러니까 꽃자리, 젖자리, 젖. 원래는 이건데 레를 갖다 레 치고 미에 올라갔다 다시 하는 거죠. 레, 미, 레. 네, 이 테크닉인데 이것도 많이 쓰면 너무 추해져요, 음악이. 그러니까 그거 잘 절충하셔서 처음에는 흥미 있어서 많이 하시지만 이게 나중에 느껴요. 너무 지나치게 쓰면 음악이 추해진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마치 음식에 조미를 너무 넣으면 원래 음식 맛이 훼손되는 거랑 같아요. 저도 이렇게 오래 음악 생활을 했지만 가면 갈수록 정확하게 치려고 노력하게 되고 원곡대로 하려고 노력하는 스타일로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자 스타일이 다 틀리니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줄을 볼게요. 예, 마지막 세 줄을 볼 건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지막 세 줄을 리듬을 한번 읽어볼까요? 두를 읽을게요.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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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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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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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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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리듬 이렇게 해됐으니까 안 되신 분은 많이 연습하셔야 되고, 이해가 안 되시면 제 박자 강의가 있어요. 따로 찾아보시면 박자 1부터 23인가 이렇게 정리해놨으니까 그걸 공부하셔야 되고, 리듬 읽으신 다음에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아까 한 것처럼 시창을 하실 분은 하시고, 시창 요령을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 연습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 번호를 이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손가락 번호 파죠. 5번 손가락. 그 다음에 2번이 나왔죠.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미 파미를 3, 4, 3으로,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5번으로 3번 솔 미 레. 예, 여기 음지가 좀 어렵네요. 미 레 도라 솔 미 레. 그 다음에 제일 처음으로 갔죠. DC라고 쓴 게 제일 처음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다카포죠. 그래갖고 제일 첫 부분에 도가 되니까 이렇게 서로 이어지게 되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 줄은 첫 손가락이 1번으로 됐죠. 이게 1번은 밑으로 넣었죠. 1번 솔 미 1번 넣고 그 다음에 미 5번. 그리고 코드를 네, 이렇게 하시면 손가락 번호랑 박자랑 정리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가능하신 대로 이게 시창 연습을 하면은 가끔 사람들이 저기 그 곡을 어떻게 외워요 뭐 이렇게 뭐 옛날 노래 어떻게 금방금방 쳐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시창 연습이 뜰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은 웬만한 대중가요는 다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그냥 다 틀려요. 그리고 다 뭐 요즘 곡은 물론 당연히 안 되고요. 그 정도 청음 능력은 저는 안 되고, 자 이렇게 하는 거니까 꼭 시창 연습을 하게 되면 곡이 외워져요. 그러니까 곡을 외울 때는 노래를 외우는 게 아니고 그 음계를 외워요. 음을 도레미솔 미레 도라솔 미라솔 도라 도라솔 미솔 미레 미도. 만약에 33번 줄 세 줄을 한 다음에 파미레 도라솔 레 도라솔 미미레 라솔 미파미레 도 미레 도라솔 미레 도레미솔 미레 도라 도 도 미레 도 솔라도 또 이렇게 하게 중얼중얼 하고 다니면 곡이 외워져요. 물론 손가락은 당연히 연습하셔야 되죠. 예, 이렇게 하게 되면 트로트 노래들은 크게 뭐 pentatonic 음계가 많고 스케일 자체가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세 줄을 제가 쳐볼게요. 세 줄을 쳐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곡이 마지막 세 줄도 다 한 거니까 이렇게 정리하시고 제가 한 말대로 하시면 공부하는 보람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 공부가 끝나면 140 템포로 손가락 번호 나오게 해가지고 연주한 파일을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혹시 제가 연주할 때 여기 손가락 번호를 안 친다고 흉보지 마시고, 왜 그러냐면 저도 이렇게 오랜 연주 생활을 통해서 이미 연주된 손가락 번호 이렇게 돌아가는 저기가 칠 때마다 틀리는 것 같아요. 그게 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런 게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그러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연주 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